제가 다 알아서 다양한 정보를 정리해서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피부 장벽 앰플 코이 솔리드 볼륨 앰플 소개해 드릴게요. 코이 솔리드 볼륨 앰플은 고현정 앰플로도 유명한 제품인데요. 이게 고현정 씨가 직접 개발, 조향에 참여를 한 제품이라고 해요. 요즘 광고가 많이 나와서 아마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이건 이제 스킨 컴플렉스를 적용한 brightening, 탄력, 보습, 리프팅의 토탈 케어가 가능한 제품입니다. 피부 장벽 앰플 코이 솔리드 볼륨 앰플은 23가지 단백질 구성 성분이 무려 71% 함유되어 있어 피부를 윤기 있고 밀도 있게 가꾸어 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 피부 밀도를 촘촘히 높여 피부 탄력 강화와 깊게 패인 주름 개선이 가능한데 임상 효과로 입증된 효과로 개발 기간만 2년에 1302번의 샘플 테스트를 거쳤다고 합니다. 유럽에서 찾은 천연 단백질과 강력한 효능 캘러스 추출물과 프랑스산 슈퍼 단백질 화이트 루틴, 영국에서 온 로즈잎 열매 오일이 피부 밀도, 주름, 미백, 사용 중간 7일 후에도 촘촘한 피부 밀도 유지가 가능합니다. 코이 솔리드 볼륨 앰플은 세안 후 적당량을 덜어서 얼굴 전체에 도포한 후 손의 온기를 이용하여 가볍게 마사지하듯 두드려 흡수시켜주면 되는데, 전용 골든 리프트 볼로 사용을 하시면 아무래도 위생과 사용하는데 좀 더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피부 처지나 피부 볼륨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은 코이 단백질 앰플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미리 체험해보고 말씀드릴게요.